제발. 노란지 노란.
예. 아, 너무 많이 시끄럽네.
와, 게임이다. 나 파란 팀.
나도 파란 팀.
야, 너 왜 올라가?
이거 샷건이나 그런 거로 할 수 있다.
아.
이거 총 발사하면 돼.
야, 너 어디 갔어?
수류탄 발사.
야, 너 가만히 있어, 너. 안녕하세요. 저 파란 옷이 제 겁니다. 아니, 저입니다.
야, 너. 내가 수류탄 던졌다. 그래서 내가 다 죽. 아!
좋다.
야, 너 필요 없어.
아, 알겠어.
자, 왕이 피 채우고 간다. 얘들아, 긴장해라.
아직
오케이, 죽였고.
내가 죽였다.
산일이가.
아, 너 죽였어?
와산일이가 와산일이가.
무슨 일이가.
아, 내가 거의 다 죽였는데. 아, 팀 바뀌면 안 돼. 지금은 팀 바뀌어. 어, 다행이다. 안 바뀌었다. 오, 다행이다.
다시. 1등 다시 해보자.
오.
이거 파란색 위에 저 깃발 뺏기면 안 돼.
알지?
야, 너 비켜봐.
어, 맞다, 맞다!
맞다.
어, 맞다, 맞다!
이 새끼 맞다. 이 새끼 맞다.
Happy happy happy
어?
어?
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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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
오케이, 죽였고.
오케이, 죽였고.
아, 저,
수류탄, 배탈!
얘들아, 왕이 간다.
어씨, 나 맞추네?
왕이라고 적혀있어.
무빙?
여기 위에 왕관 있어. 라스라스 노란 색깔로
안 돼!
야, 이 새끼야. 야, 체력 얼마야? 아, 개새. 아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
남은 시간. 아직 너무 많이 남았어.
한 번 죽었어.
5분 남았어.
한 번밖에 안.
5분?
어.
아, 한 번도 안 죽었는데.
한야 이거 충전 좀 할게.
그 노란 빨간 팀이다.
하나, 둘, 셋, 넷.
피 없어. 피 없어서 채우려고 했는데 걔가 와가지고 갑자기.
오씨.
노란 보스다.
고마워.
이번엔 내가 나선다.
잘 가셈.
어, 잡았다. 자기가 수류탄 던졌는데, 이게 빗나가가지고 자기가 죽었어.
바로 노란 색깔 팀.
<laughs>
바로 파란색 팀으로 간다.
새끼도 있어.
파란색 팀 네가 할게요. 우리 왕이 우리가
야, 쳐들고 있는데?
야, 죽여!
우리 왕이 왔다.
수류탄!
야, 왜 왕 아니지? 아니, 나
오케이!
야, 안에 들어가네.
그럼 몇 명
야, 한 명 쳐들어간다, 한 명!
어, 죽였어. 어, 저 겨우 죽였다.
인정.
야!
나는 제발 노란 제발
야, 온다!
야!
노랑 팀이 되길.
나 알바트지?
야! 온다, 온다!
아, 나는 저런 팀 못 쓰다.
아, 저런.
야, 나 탄약!
이번에 주방 컷. 아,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. 피 없다, 피 없다. 왕이다.
어, 겨우 안 죽였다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잠깐만, 이거.
야, 쟤 훔쳐간다!
전진, 전진, 오케이.
야, 야, 내려와.
나 3등.
내려와, 이 자식아. 이 자식아.
오케이. 나 2등.
아, 도망가는 거 보네.
나다다다, 달. 근데 따라잡았어. 거의 따라잡았어.
아, 나 죽었어! 안 돼! 우리 졌어! 안 돼!